자, 복음의 은혜를 받게 되는 시작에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지난주에 나눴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삶 속에 자신의 죄를 깨닫고 주님 앞에 자백하고 또 죄사함 받는 은혜가 있으셨기를 바랍니다. 이것 없이는 복음이 복음 될 수 없습니다. 자기 죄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그냥 좋은 동네 아저씨일 뿐이지 구세주가 되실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가 전도를 하면서 죄의 이야기, 회개해야 함에 대해 또 심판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고 교회의 좋은 점, 하나님의 사랑을 강조하면서 사람들을 교회로 이끌어오는 것을 엄밀히 말하면 그것은 사기입니다. 마치 우리가 어떤 계약서 쓸 때 계약서 맨 아래 보면 눈에 보이지 않는 깨알 같은 글씨로 이렇게 쭉 경고문 써놓은 거 있죠. 아무도 읽지 않지만 나중에 문제 생길 때 보면은 그 안에 있었던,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고 선전해 놓으면서 맨 아래에 깨알 같은 글씨로, 그런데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좁은 문을 통해 좁은 길을 가야 합니다 라고 써놓은 것 같은 것이 오늘날 전도의 모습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깨알같이 적어놓은 보이지 않는 그 글을 읽지 않고 교회에 왔기 때문에 예수 믿으면 좋다고 해서 왔다가 너무 힘들다고 투정 부리기도 하고, 이럴 줄 알았으면 안 왔을 것이라고 하기도 하고, 심지어 이럴 줄 알았으면 다시 나갔다가 죽기 전에 다시 오겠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더 심각하게는 그동안 낸 헌금을 돌려달라는 사람도 한국 교회에는 있었어요. 예수 믿고 헌금하면 몇 배로 돌려준다고 복 준다고 했는데 헌금 아무리 내도 복이 안 오더라. 다 사기니까 거짓말이니까 내가 그동안 낸 헌금 다시 돌려줘라. 감사하게도 돌려드렸어요. 교회가 안 돌려드렸으면 그것도 너무 궁색할 텐데 감사하게 그건 잘못된 마음으로 드린 헌금이니까 가져가십시오 하고 돌려드려서 다행입니다. 어쨌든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건 처음부터 우리가 사람들을 교회로 데려올 때에 그 이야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진실을 말하지 않으면 그것은 사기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낚시꾼이 되지 마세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시기 바랍니다. 미끼를 던져서 사람들을 모으는 낚시꾼이 되지 마시고 주님께서 던지라는 그곳에 그물을 던짐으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자들을 낚는 성경적인 어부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믿음이란 뭘까요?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에 이른다라고 하는데 그 믿음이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가 혼란스럽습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로마서 10장 9절의 말씀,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라는 이 말씀을 구원에 이르는 믿음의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내 입으로 주로 시인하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부활시키신 것을 마음에 내가 믿으면 구원에 이른다. 이게 맞는 말씀인데도 불구하고 정확한 의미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로마서의 이 믿음은 우리가 예수님께서 죽으셨다 살아나셨고 우리의 주님이 되셨다 하는 것을 지식적으로 동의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란 말이죠. 그것을 나도 인정합니다. 그것이 믿음이라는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우리로 행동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가 말씀하시는 거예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우리가 정말 믿는다면 그 믿음이 우리로 행하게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무엇인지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면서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창세기 42장 24절에서 38절인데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펴시고 창세기 42장 24절에서 마지막 절인 38절까지 한 절씩 읽어 나가겠습니다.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므온을 끌어내어 그들의 눈 앞에서 결박하고 명하여 곡물을 그 그릇에 채우게 하고 각 사람의 돈은 그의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또 길 양식을 그들에게 주게 하니 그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곡식을 나귀에 싣고 그곳을 떠났더니 한 사람이 여관에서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풀고 본즉 그 돈이 자루 어귀에 있는지라. 그가 형제에게 말하되 내 돈을 도로 넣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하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돌아와 그들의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그들이 당한 일을 자세히 알리어 이르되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엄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우리를 그 땅에 대한 정탐꾼으로 여기기로 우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확실한 자들이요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우리는 한 아버지의 아들 12 형제로서 하나는 없어지고 막내는 오늘 우리 아버지와 함께 가나안 땅에 있나이다 하였더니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우리에게 이르되 내가 이같이 하여 너희가 확실한 자들임을 알리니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내게 두고 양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러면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요 확실한 자들임을 내가 알고 너희 형제를 너희에게 돌리리니 너희가 이 나라에서 무역하리라 하더이다 하고 각기 자루를 쏟고 본즉 각 사람의 돈뭉치가 그 자루 속에 있는지라. 그들과 그들의 아버지가 돈뭉치를 보고 다 두려워하더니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 가고자 하니 이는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루벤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거든 내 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리이다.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아멘. <clears throat> 자, 요셉이 형들을 정탐꾼으로 몰아가니까 이제 형들이 막 자기들끼리 이야기했죠. 우리가 20년 전에 요셉한테 악을 행했기 때문에 오늘 이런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되는 것이라며 요셉에게 자신들이 행했던 일이 악행이었고 그것이 범죄한 것이다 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자, 요셉이 그 말을 듣고 지금 어떻게 했다고요? 그 말을 듣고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왔다고 했습니다. 형들의 변화, 형들이 자신들이 한 일에 대해서 잘못이었다, 이것이 범죄였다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을 보고 요셉이 이제 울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정색을 하고 나와서는 형제들 중에 둘째 시므온을 끌어내서 그들이 보는 앞에서 결박을 합니다. 그리고 감옥에 넣었어요. 그리고 야곱의 나머지 9명의 아들들에게는 곡물을 줍니다. 근데 곡물값을 낸 것을 어떻게 했다고요? 다시 그들의 자루 속에 몰래 넣어두도록 했어요. 그리고 그들이 가는 길에 먹을 양식까지도 다 챙겨줬습니다. 형들이 생각하면 좀 어리둥절하지 않겠습니까? 분명 자신들을 지금 정탐꾼으로 몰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감옥에 3일이나 가두기도 했습니다. 근데 또 풀어주더니 이번에는 시므온을 잡아서 감옥에 가둡니다. 자신들한테 무섭게 대하는 것이 분명한데도 불구하고 곡식을 파는 돈을 주었더니 그거는 뭐 돈을 주었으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가는 길에 먹을 수 있는 양식까지도 배려해서 챙겨주는 것을 보면 자신들에게 호의를 베풀고 있단 말이죠. 이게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나를 막 우리를 정탐꾼으로 몰면서 막 대하면서도 또 굉장히 아주 배려 깊게 아주 자세한 것까지 가는 길에 먹을 수 있는 것까지 다 배려해서 해주는 걸 보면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괴팍한 사람인지 우리를 억울하게 만드는 나쁜 사람인지 헷갈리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가는 여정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가서 여관에 들렸어요. 이제 나귀한테 먹이를 먹이려고 뭐 자신들도 하룻밤 자려고 했겠죠. 그래서 나귀 밥값을 주려고 이제 자루를 한 명이 열었더니 어떻게 됐다고요? 애굽 총리에게 곡식 치른 그 돈이 그 안에 그대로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9명의 형제 중 누군지는 알 수 없지만 그 사람이 깜짝 놀라서 다른 형제들에게 내가 분명 나 곡식값 줬는데 그 돈이 여기 그대로 있네 하고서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하고 놀랬죠. 다른 형제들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 일이 일어났으니 그렇죠. 분명 돈을 냈는데 그 돈 봉투가 지금 자기 자루 안에 다시 있으니까 애굽의 총리는 어떻게 된 거예요? 곡식을 줬는데 돈은 못 받은 거죠. 분명 우리는 돈을 줬는데 그 돈자루가 다시 내 안에 있다면 애굽의 총리는 곡식은 주고 돈은 못 받은 게 됐으니까 비록 자신들이 고의로 그러지 않았다 하더라도 애굽의 총리에게 큰 잘못을 저지른 것이고 또 그것을 믿어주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지금 아무리 진실을 말해도 정탐꾼이라고 거짓말하는 자라고 몰아가고 있는데 여기 우리가 분명 돈 드렸어요 라고 한다 한들 그것을 믿겠느냐 하는 거죠. 그래서 이들은 정말 어찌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혼이 나서 떨었다라고 합니다. 혼이 나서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보통 흔히 너 혼 좀 나야 되겠어 할 때 그게 무슨 말입니까? 많이 쓰시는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죠. 그게 네 영혼이 밖으로 나가야겠다 그 말이란 말이에요. 너 혼 좀 나볼래? 이거는 깜짝 놀라서 무서워서 네 혼이 네 몸을 탈출해 볼래? 이 말이죠. 자, 뭔가 잘못했기에 거기에 대한 꾸지람을 할 때 너무 무서워서 혼이 떠나간다는 의미입니다. 지금 여기 야곱의 아들들의 혼이 나갔다고 표현하죠. 그래서 벌벌 떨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지금 혼이 떠날 만큼 두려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근데 이들이 하는 말이 뭐예요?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일을 행하시는가 이렇게 합니다. 이게 뭐 좋게 들리긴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찌하여 이렇게 우리에게 일을 행하시지? 이렇게 읽으면 그런데 사실 이들의 말은 왜 하나님이 우리를 계속 이렇게 힘들게 하시지? 왜 자꾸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이렇게 불행한 일이 일어나게 하시지? 하면서 하나님께 불평하고 있는 거예요. 와, 왜 우리 인생이 이렇게 계속 꼬여가냐 하면서 하나님께 그 책임을 돌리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그들은 급히 이제 가나안으로 갔습니다. 생각해 보면 사실 그렇게 무서웠으면 거기서 그 돈자루를 찾았으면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총리한테 아유, 저희가 가다가 돈을 찾았습니다. 저희 분명히 드렸는데 이게 여기 있습니다 라고 주면은 차라리 정직함을 바로 밝힐 수 있을 텐데도 그들은 그냥 가나안으로 갔습니다. 아마도 곡식이 이미 가나안에 곡식이 떨어져서 집안 식구들이 배를 굶고 있었기에 그럴지도 모르죠. 다시 애굽으로 갔다가 돌아오기에는 늦을 수도 있고 또 애굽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온다는 보장도 없으니 그냥 가나안으로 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저 같으면 형제들 중에 한두 명은 돈 가지고 애굽으로 보내고 나머지는 가나안으로 곡식 가지고 갔을 것 같은데 이들은 또 단체 행동을 이럴 때는 아주 잘 했어요. 그래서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이렇게 돌아가서는 야곱의 아들들이 이제 야곱 아버지에게 애굽에서 있었던 일을 자세히 설명하죠. 그 사람이 그 애굽의 총리가 그 땅의 주인이 우리를 엄하게 대하면서 우리를 정탐꾼으로 여겨서 큰일 날 뻔했습니다 하면서 설명을 줄줄이 줄줄이 합니다. 그리고 집에 막내 동생 베냐민이 있다는 이야기도 했어요. 그분이 하도 물어봐서 그렇게 했습니다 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애굽 총리가 시므온을 잡아놓고는 집에 가서 막내를 데리고 오면 얘도 풀어주고 곡식도 앞으로 더 살 수 있게 해주겠다라고 했습니다 하면서 아버지한테 보고를 했어요. 그리고 35절에 보니 그들이 각각 자루를 열었는데 곡식값으로 준 돈 뭉치가 모든 사람들 자루 안에 또 들어있다는 것을 그때 또 발견한 거죠. 그러니까 여관에서는 한 명만 발견한 것 같아요. 근데 집에 와서 다 하니까 9명 모두가 열어보니까 다 돈이 나온 거죠. 이것을 보고 어떻게 해요? 처음보다 더 두려워하게 됐습니다. 근데 야곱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죠. 야곱의 입장에서는 아들들의 그 말이 믿어질까요? 얘네들이 워낙 옛날부터 사고 치는 애들인데, 그죠? 거짓말도 좀 하는 애들이고, 이미 세겜 땅에서 거짓말로 세겜 사람들하고 거짓 언약을 맺은 다음에 그 사람들 할례 받게 하고 사흘째 되는 날 가서 다 쳐 죽이고 거기에 있는 걸 모두 약탈해오고 했던 성품이 악하고 과격한 애들이라는 걸 잘 아는 이 야곱 아버지가 지금 정황상 생각해 보면 곡식 사오라고 돈을 쥐어서 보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들이 곡식을 가지고는 왔는데 10명이 갔는데 9명만 돌아오고 1명은 사라졌고, 곡식을 사왔다고 했는데 애굽 총리가 이상하다는 소리나 하고 있고, 분명히 곡식을 사왔는데 돈은 그대로 있고, 이게 이놈들이 또 무슨 짓을 해가지고 돈 안 주고 곡식을 어디서 훔쳐오다가 한 놈은 잡혀서 붙잡혀서 어디 갔는데 또 이걸 애굽 총리한테 변명을 책임을 돌리고 있는 이상한 소리를 하는 건지 야곱의 입장에서는 사실 잘 믿어지지가 않을 거란 말이에요. 이 아들들이 평소에 했던 행동을 생각하면 이놈들이 또 뭔가 일을 꾸미고 잘못했다가 지금 아들 하나 또 하나 잃어버리고 큰 사고를 쳤구나 이렇게 생각하겠죠.
그래서 야곱이 36절에 이렇게 말해요. 너희는 자식들을 잃게 하는 놈들이야 하면서 책망을 하는 거죠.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고 이제 베냐민도 뺏어가려고 하는구나. 너희는 다 나를 괴롭게 하는 놈들이야 하면서 책망을 합니다. 자, 이 야곱의 말을 들어보면 지금 요셉이 없어진 것도 누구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아들들 때문에 요셉도 없어졌다라고 생각하고 있죠. 물론 야곱은 아들들이, 그러니까 그 형제들이 요셉을 판 것은 모르고 있습니다. 아들들의 말대로 길에서 맹수한테 잡혀 먹혔다고 생각하고 있겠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이 그렇게 길에서 맹수에게 잡혀 먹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 야곱은 생각하고 있겠죠. 뭐였어요? 이놈들이 평소 행실이 늘 불안불안하니까 그놈들이 옛날에 사고친 세겜에 가서 거기서 양을 치니까 그게 불안해서 요셉을 보낸 거잖아요. 그놈들이 믿음직한 놈들이었다면 야곱이 요셉을 보낼 이유도 없었으니까 결국 요셉이 없어진 것도 너희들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러자 큰아들 루벤이 아버지에게 말합니다. 아버지, 저희가 하는 말이 거짓말 아닙니다. 이거 사실이에요. 정말 그렇습니다. 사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오늘 저의 두 아들을 걸고 약속합니다. 정말이니까 얼른 베냐민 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베냐민 데리고 애굽에 가서 애굽 총리에게 보여주고 우리가 거짓말이 아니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시므온 형도 찾아오고 시므온 동생도 찾아오고 또 곡식도 더 사가지고 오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근데 야곱은 그 아들들을 믿을 수 없으니까 안 된다 이놈들아. 내 아들 베냐민을 결코 너희에게 내어주지 않을 것이다. 그의 형 요셉은 죽고 이제 나에게 남은 것은 이 베냐민 한 놈뿐이다. 내가 사랑하는 아들들은 딱 두 명, 라헬이 나에게 낳아준 요셉과 베냐민뿐인데 너희가 이 아이를 데리고 가다가 베냐민한테도 또 뭔 일이 생기면 나는 정말 죽어버릴 것이다. 안 된다 하면서 극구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지금 읽은 본문의 스토리예요. 제가 오늘 본문에서 믿음이란 무엇인가 생각해 보자고 말씀드렸어요. 오늘 읽은 본문을 보니까 야곱의 아들들이 먼저 일어나는 현상을 보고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자신들에게 일어난 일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이런 일을 우리에게 일어나게 하시는지 모르겠다 하면서 하나님께 불평을 했습니다. 야곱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아들들을 못 믿겠고 아들들 앞에서 자기 아들은 베냐민밖에 없다면서 그 아이를 잃을까 봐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모든 일을 미리 알고 있는, 이미 성경을 읽어서 알고 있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지금 이 일이 왜 일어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왜 이 일을 하고 계세요? 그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하고 계시단 말이에요. 야곱과 야곱의 아들들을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오는 모든 사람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이 이 일을 하고 계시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일을 하고 계시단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하고 계시는데 그 하나님을 모르면, 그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면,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상황을 보고 두려워하는 거예요. 근데 만일 여기 야곱의 아들들과 야곱이 지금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 일의 의미를 알았다면, 하나님이 무슨 결과를 가지고 오실 것인지 알았다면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여전히 두려워했을까요? 혼이 나갈 정도로 덜덜 떨었겠습니까? 어떻게 했겠어요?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통하여서 자기들을 살리실 것이라는 그 계획이, 하나님께서 그 계획을 이루어가고 계시다는 것을 알았다면 그들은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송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모를 때에 두려움은 물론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사람을 원망하기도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아들들은 하나님을 원망했고 야곱은 아들들을 원망했습니다. 근데 만약 우리가 우리의 영의 눈이 뜨인다면, 우리가 이 사실을 미리 볼 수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사람들을 원망하지 않을 것이란 말이죠. 근데 중요한 게 있죠. 뭐예요? 우리는 이들의 미래를 알지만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잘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미리 볼 수 없죠. 그래서 늘 두려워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또 이런 일을 나에게 일어나게 한 사람들을 원망하기도 하죠. 근데 우리가 미리 볼 수 없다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라는 것을 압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매일매일 더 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비록 우리가 어떤 일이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의 선하심이 우리를 선한 곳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이들을 이렇게 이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이 그들을 선한 곳으로 인도하신 것처럼 그 하나님이 우리 역시 우리가 보이지 않는 그 미래를 몰라서 두려워한다 하더라도 결국 하나님은 우리를 그 선하신 곳으로 인도해 가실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것이라는 것이 믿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이 믿어집니다. 그것이 성경이 말씀하시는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믿어지니까 인생에 어려워 보이는 일, 두려워 보이는 일을 만나도 걱정하지 않게 되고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 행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우리의 삶의 발걸음을 내딛게 되는 것입니다. 시작에 언급했던 로마서 10장 9절의 말씀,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라는 그 말씀은 우리가 그 사실에 대해 지적으로 동의하는 것을 의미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기 때문에 우리도 살리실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것, 그것이 믿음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의 모든 일을 믿음으로 행동하는 것, 나의 모든 결정과 행동이 바로 그 믿음 안에서 결정되고 행동으로 옮겨지게 하는 것, 그것이 성경이 말씀하시는 믿음입니다. 아직 야곱의 아들들은 물론 야곱까지도 그 믿음에 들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상황을 만들어 가시죠. 결국에는 하나님밖에 믿을 곳이 없다는 것을 깨닫는 상황을 하나님이 만들어 가세요. 스스로 믿지 않으면 하나님이 상황을 만들어서 믿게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그 상황에 들어가는 것은 사실 너무나 힘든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믿고 있던 모든 것들, 내가 붙들고 있던 모든 것들, 나를 지켜줄 것이라고 내가 생각했던 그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고 떠나보내는 그 과정을 보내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들을 떠나보내는 그 과정이 너무 힘든 거예요. 그것들이 떠나가면 내가 꼭 죽을 것 같으니까, 내가 힘들어질 것 같으니까, 내가 망할 것 같으니까 떠나보내기가 너무도 두렵고 힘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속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며 여러분의 삶 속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야곱과 그 아들들의 삶 속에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동일하게 그 선하신 일을, 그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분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비록 우리 앞에 펼쳐지는 상황이 너무 두려워 보인다 하더라도 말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서 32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두려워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셨다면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 내주신 그분께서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반드시 주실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의 눈이 가리워져 있으면 야곱의 아들처럼 또 야곱처럼 하나님을 원망할 수도 있고 사람들을 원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눈이 뜨이면 여러분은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찬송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알아가심으로 믿음이 하루하루 더욱 굳건해지고 믿음으로 살아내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